저는 온 김에 시장 구경 좀 해야겠습니다. 여기저기서 물고기를 실은 배가 모여듭니다. 아저씨가 잡은 건 새우였는데요. 이건 또 뭘까요? 미꾸라지입니다. 인근 강에서 잡은 온갖 물고기들이 이곳 어시장으로 모이는데요. 그 풍경이 궁금합니다. 시끌벅적한 소리를 따라 들어가 봅니다. 곳곳에서 거래가 이뤄지지있있었데요요중중장장인있있물물기기바 그 바로 사입입다여여선선사사매매하하있있데요요절을 앞두고 찾는 사람이 더 많아졌기 때문이랍니다. i 0 0 0 0 0

시장은 언제나 흥미진진한 볼거리로 가득한 것 같습니다. 이곳에 힐사 요리를 잘하는 곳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힐사는 일리시 또는 엘리시라 불리기도 하는데요. 남아시아와 중동에서 즐겨 먹는 생선이죠. 특히, 방글라데시에서 힐사는 거의 국보급 생선입니다. 프랑스인에게 와인이 있다면, 이들에겐 힐사가 있다고 할 정도죠. 그 요리법만도 50가지가 넘는데, 그중 가장 흔하게 먹는 방법이 커리에 넣는 겁니다. 푸짐해서 보기만 해도 배불입니다. ইলিশ মাছটা খুবই ভালো এটা জাতীয় মাছ এটা খুবই বাংলাদেশের মাছের খুবই পছন্দ মাছ খুবই ভালো মাছ হ্যাঁ এটা শুভ আমার ধন্যবাদ 방글라데시 사람들이 먹는 것처럼 이렇게 손으로 띄어서 밥에다 이렇게 비벼 먹고 먹어야 맛이 있어요. 음. 기름진 힐산은 특히 오메가3가 풍부하다고 합니다. 여기서 몸보신 제대로 하네요. 방글라데시의 국민 생선 힐산은 파드마강의 선물입니다.